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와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불러 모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방주인 교회는 어떤 모습의 교회이어야 하는지, 성도로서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시오니 때로는 세속 권력이 짓밟고 박해하며 좌지우지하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셔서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신앙과 삶이 충돌하는 지점에 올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를 얻으며 말씀 안에 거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노아의 방주처럼 위로 열린 창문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경험하는 축복 주옵소서. 방주의 역청을 바르듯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고 죄와 저주, 영벌의 홍수로부터 보호를 받게 하옵소서. 죄의 홍수가 밀려올 때 보혈을 선포하며 죄책감의 홍수가 밀려올 때 심령의 보혈을 뿌리게 하옵소서. 두려움과 악한 습관과 중독이 계속될 때 보혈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준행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